네, 안녕하세요. 뷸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뷸라는 하나님께서 어, 의의 나무 사역의 흐름에 어, 진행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missional town으로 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온전히 훈련시키는 거룩한 마을에 대한 흐름을 허락을 하신 거죠. 굉장히 아름다운 것을 많이 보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좀 더 듣기 전에 제가 말씀 한번 잠깐 읽어드릴게요. 이사야서 육십 장의 말씀인데요. 뷸라에 관한 얘기기도 합니다. 이사야서 육십 장 아, 십팔 절에서부터 다시 읽어드릴게요. 다시는 강포한 일이 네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너의 경내에 다시 없을 것이며 네가 네 성벽을 구원이라 네 성문을 찬송이라 칭할 것이라. 아멘. 낮에는 아, 다시는 낮에 해가 너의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너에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너에게 영영한 빛이 되며 너의 하나님이 너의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너의 해가 지지 아니하며 너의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너의 영영한 빛이 되고 너의 슬픔의 날이 마칠 것임이니라. 너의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영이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나의 심은 가지요 나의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아멘. 자, 오늘 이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이 여러분에게 임하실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려고 우연이 없다 하셨고, 그 하나님의 거룩한 흐름에 따라 오늘 여러분이 뷸라에 왔으리라 믿습니다. 자, 여러분이 들어오신 입구 그 문을 저희도 이 말씀대로 찬송의 문이라 부르고요. 또 뷸라의 주위에 지금 성벽처럼 쌓아가는 그것을 보고 저희가 구원의 성벽이라고 부릅니다. 그런 이유는 그만큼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고자 하는 나름 몸부림이죠. 여러분이 어떤 누구든지 잠깐 방문을 왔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냥 어, 얼떨결에 방문을 왔다가 뭐 화장실만 쓰고 가는 그런 이상한 삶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도 바쁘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도 또 삶에 바쁘신데 서로 시간 낭비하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이 일단 뷸라로 들어오시면 네 시간 정도는 섬김 예배 동참을 하셔야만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아침에 왔거나 어느 시간에 와서 섬김 예배 네 시간을 동참하시는 가운데 반드시 여러분이 여러분의 계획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 뷸라 스태프트, 어, 뷸라를 인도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의 어, 인도하심에 따르셔야 되고요. 어, 적어도 네 시간입니다. 어, 여기엔 또 사역의 동참 비용이 있습니다. 어, 하루에 미니멈 네 시간을 동참하여 주시고요. 그 하루에 이십 불이 되겠습니다. 물론 더 하셔도 또 저희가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헌물은 하나님의 일에만 쓰여지게 되죠. 음, 그렇습니다. 혹시 뭐 그 가운데, 어, 교회적으로 또 특별히 연락을 하고 단체로 하시고 싶으면 우리 스태프들에게 미리 연락을 해주셔서 스케줄 잡으시면 되고요. 네 시간 그 섬김 예배가 있는 일 가운데 저희가 꼭 바라는 것은 먼저 뷸라의 전체적인 흐름에 대한 설명을 들으시고요. 의의 나무에 또 어떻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좀 사용하고 계신지, 또, 어, 엘에이에서 처음 시작했던 그 일이 멕시코, 브라질, 볼리비아, 아르헨티나, 또 한국, 또 수많은 다른 나라로 퍼지는 모든 하나님의 약속의 흐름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시고, 어, 들어보시고 하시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복한 일이 있게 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하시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바라고요. 아까 같이 말씀 읽은 것처럼 여러분 가운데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게 되고, 그렇죠? 약한 자가 강국이 되는 그런 약속이 오늘 얻어지고 누려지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샬롬.